봄을 맞아 구청 앞 화단을 정비하고 관내 주민센터에 식재할 꽃을 지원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 속에서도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동대문구 곳곳에 봄의 전령사인 노란 개나리와 화사한 목련과 벚꽃이 하나둘씩 개화하면서 꽃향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 23일 코로나19로 인해 위축된 분위기를 개선하고 관내 쾌적한 가로환경 조성과 주민참여형 마을 가꾸기 활성화를 위해 동주민센터, 유관기관 등의 봄꽃을 지원하고 구청사 테마화단과 주요 가로변 꽃길을 조성했습니다. 구는 구청 테마화단과 주변의 화분을 새롭게 정비하고 관내 주요 지역인 전농사거리, 신답철교 화단과 인근 공원에 꽃 양귀비 등 16종의 꽃을 총 29,480본 식재하고 동주민센터 10개소에도 화단 조성을 위한 모종을 배분했습니다. 동대문구는 봄꽃 심기를 통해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민들의 마음속에 봄의 기운을 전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